그게 그거 아니야? 윤 총장이 대검 감찰과에 자료 공유하고 필요한 조사하라고 지휘했다던데. 그런데 전문수사자문단 요청을 윤 총장이 받아줬단 건 무슨 소리야? 제 친구와의 전화 내용 중 친구의 대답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헷갈리지 않으십니까? 제 친구는 한명숙 전 총리 위증교사 사건과 채널A 이동재 기자와 윤석열 총장의 최측근인 한동훈 검사장의 검언유착 사건에 대해 헷갈려하는 듯 보였습니다. 이유는 동시에 여기저기 언론에서 쏟아지는 관련 기사가 어떤 것이 진실이고 어떤 것이 가짜인지 구별조차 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무분별하게 수많은 기사가 쏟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검이면 다 대검이지 뭐가 이렇게 복잡하냐라고 친구는 묻습니다. 하물며 정치나 관련 사안에 대해 별반 관심이 없는 일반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모든 언론에서 이구동성으로 탑뉴스로 일제히 보도합니다. 윤석열 총장, 추미애 장관 지시 전격 수용, 내홍 봉합되나 등등 외견상으로는 윤 총장이 추 장관의 지시를 받아들인 듯 보이게 포장하여 보도합니다. 대다수의 기사는 마치 윤 총장이 추 장관에게 백기를 든 것처럼 보이게 보도합니다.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동시다발적으로 두 곳의 전장이 벌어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중 하나는 지난 십팔 일 국회에 출석한 추미애 법무부 장관에게 열린민주당 김진애 의원이 낭독해준 한은상 씨의 편지 내용에 해당하는 사건인 소위 한명숙 전 총리를 감옥에 보내기 위해 검찰의 올가미로 증인들로 하여금 위증을 하도록 회유 협박 강요 등을 한 위증교사 사건입니다. 그리고 또 한 곳의 전장은 윤석열 검찰총장의 최측근으로 알려진 한동훈 검사장이 채널A라는 종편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동재 기자에게 지난 총선 기간 민주진영의 거물급 인사들 중 유시민 작가를 올가매어 총선에 영향을 주려 한 정황으로 알려진 소위 채널A 한동훈 검사장과의 검언유착 사건입니다. 이 두 개의 사건이 전장이 되어 동시에 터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에 우선 한명숙 증인 위증 교사 사건은 지난 십팔 일 국회 법사위 후 추미애 장관의 대검 감찰부에서 수사하라는 지시에 윤 총장의 말을 대변하는 대검 대변인실의 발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검 대변인실에서 알려드립니다. 한명숙 전 총리 재판 관련 위증교사 의혹 진정사건에 관하여 검찰총장은 대검 인권부장으로 하여금 서울중앙지검 인권감독관실과 대검 감찰과가 자료를 공유하며 필요한 조사를 하도록 하라고 지휘하였습니다. 언뜻 보면 추 장관이 이 사건을 대검 감찰부에서 수사하라는 지시를 윤 총장이 수용한 듯 보입니다. 그렇게 보이도록 수많은 언론이 일제히 윤 총장 추 장관 지시 수용이란 타이틀로 기사들을 쏟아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윤 총장의 꼼수입니다. 제대로 윤 총장의 지시 워딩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추 장관이 대검 감찰부에서 수사하라는 지시를 윤 총장은 이십일 일 대검 인권부장이 총괄하여 대검 감찰부를 지휘하라는 것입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지시를 살짝 덮기 위해 대검 감찰부가 아닌 대검 감찰과를 지명했습니다. 사실상 자신과 대립각을 보여온 한동수 감찰부장을 배제하려는 듯 보입니다. 대검 인권부장의 지위를 명시하고 감찰과로 지칭하며 서울중앙지검 인권감독관과 협업하라는 건 이용일 인권감독관이 대검 감찰과를 쥐고 흔들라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정말 교묘한 꼼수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건 추미애 장관더러 해볼 테면 해보라는 겁니다. 추 장관의 이번 사건의 총괄 부서로 대검 감찰부를 지목한 지시사항을 실제로는 정면으로 배치되는 행동을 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 대검 측은 이번 지시가 중요 참고인을 대검 감찰부가 직접 조사하도록 한 추 장관의 지휘와 어긋나는 게 아니다 라며 대검 감찰부에서도 참고인 조사를 하게 된 만큼 필요한 자료를 서로 공유하도록 하고 이 과정을 대검 인권부장이 총괄하도록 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장인 채널A 한동훈 수사 관련 저들의 본격적인 수사 방해 행위가 두 건이나 동시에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는 채널A 이동재 기자의 전문수사자문단 요청을 근거도 없이 윤석열이 수용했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조선일보의 한동훈 무죄 녹취 보도입니다. 즉 조선일보 한동훈 유시민 관심 없다 라는 보도를 보면 윤 총장의 한동훈 검사장 구하기가 본격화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조선일보 기사를 대충 요약하자면 지난 이월 윤석열의 지방순시를 따라갔던 채널A 이동재 백승우 기자가 부산에서 한동훈 검사장을 찾아갔고 신라젠 수사 관련으로 물었더니 한동훈 검사장이 신라젠 수사는 서민 민생 금융범죄로서 유시민에겐 관심 없다라고 선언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감동을 먹은 채널A 두 기자들은 그 메시지를 녹취록까지 고이 간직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동훈 검사장님은 무죄이고 그냥 우리가 죄인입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채널A와 한동훈 검사장 검언유착 의혹에서 전문수사자문단 회부 결정을 내린 같은 날에 조선일보에서 한동훈 무죄 녹취가 터진 것은 결코 우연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애초 검찰총장의 입김이 강하게 미치는 전문수사자문단 회의에서 한동훈 무죄 녹취가 한동훈을 수사에서 배제할 명분을 제공하게 만든 것입니다. 결국 수사팀은 자문단 회의 개최 이전에 사실상의 수사 결과를 내놓아야 하는 상황에 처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 말하면 이미 윤 총장이 자문단 회부 결정을 내린 당일 한동훈은 무죄라는 조선 보도가 나온 상황이라 그 기사 내용을 뒤집는 수사 내용을 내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이 두 곳의 전장에서 승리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두 사건 모두를 법무부로 가져오고 현재 각각 수사 및 조사를 진행 중인 서울중앙지검 인력과 대검 감찰부 인력을 파견받아 전면적인 법무부 직접 감찰에 나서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추미애 장관의 결단은 한명숙 사건을 대검 감찰부에서 주도해서 수사하라는 정도의 미봉책이었던 것입니다. 추미애 법무장관은 윤석열과 전면전을 벌이는 것을 피하고 국지전으로 돌파하고자 묘수를 찾은 듯한데 윤 총장은 추 장관의 전의가 그리 강하지 않다는 것을 간파하고 꼼수로 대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추미애 장관에게 묻고 싶습니다. 스스로 장관으로서의 현재보다 정치인으로서의 미래를 중시하는 것이라면 그런 태도는 정치인으로서 추미애 개인에게는 현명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국민에게도 옳은가입니다. 그것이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책무와 정의에 부합하는가 묻고 싶습니다. 추미애 장관에게 최선의 방책이자 진짜 해결책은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두 사건 모두 법무부 직접 감찰을 강행하고 이 두 사건을 감찰 무마한 윤석열 총장 역시 감찰하는 것입니다. 국면상 정치적 명분이 없다라는 생각에 빠져 있으면 안 됩니다. 정치인으로서 명분이 아니라 장관으로서의 소임만을 생각해야 합니다. 소임을 다할 것으로 여겨 열렬히 응원했던 시민들에게 명분만 찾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변명의 여지가 전혀 없는 배신이기 때문입니다. 검찰의 이런 기회주의적인 미봉책으로만 일관하다 검찰개혁을 완수하지 못하고 다시 정치인으로 돌아가더라도 내내 검찰개혁 배신자라는 수식어가 따라다닐 것입니다. 마침 이런 취지의 청와대 국민청원이 올라와 있습니다. 채널A 한동훈 의혹과 한명숙 수사조작 의혹 감찰을 윤석열이 차단한 데 대해 두 사건을 법무부에서 직접 감찰하고 또한 수차 감찰을 차단한 검찰총장을 법무부에서 감찰할 것을 추미애 장관에게 요구한다는 내용입니다. 해당 청원은 본 영상의 첫 댓글에 고정 첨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추 장관과 윤 총장은 이십이일 오늘 오후 청와대에서 열리는 육 차 공정사회 반부패 정책협의회에서 대면했습니다. 어정쩡한 타협책으론 답이 없습니다. 전면적인 법무부 직접 감찰만이 답입니다. 현재의 장관직 책무에 충실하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 추미애의 미래도 결코 없을 것입니다. 추미애 장관님, 저희 국민은 장관님이 다시 추다르크로 돌아오길 바랍니다.